올봄에 파종한 곤드레입니다. 이렇게 쭉 따라가면 다 곤드레를 조성을 해놨는데요. 그 옆에 신랑이 또 뭐를 하려나 봐요. 여기는 뭐예요?
아, 요것도 곤드레 씨앗 요번에 받아놓은 거예요. 그래서 곤드레 밭을 조금 더 조성하려고 지금 씨앗을 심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곤드레는 발화가 잘 되니까 이렇게 대충대충 해도 돼요.
아, 발아가 잘 되는구나.
물기만 있으면 발화 잘 돼요. 물 관리를 좀, 그래서 봄에 심을 때는 이게 비가 며칠 후에 온다 그 일기예보 있을 적에 그 전에 며칠 전에 심으면은 딱 좋아요. 그럼 발화 잘 됩니다.
얘도 물을 좋아하는구나, 토란처럼.
아니, 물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싹이 틀려면 물이 있어야 되잖아요.
아.
그것 때문에 그래요. 이게 어저 깊숙이 묻어놓는 것도 아니에요. 살짝 묻기 때문에. 그래서 메말라 버리면 발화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것도 봄에 심게 되면은 냉장고, 냉동고 같은 데도 좀 담궈 놓고 뭐 해야 되는데, 저는 이제 가을에 심으니까 이거 저번에 요거 씨 따갖고서 말려갖고선 해놨던 겁니다. 근데 이게 빡빡 문질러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대충대충 다 해놨습니다. 그냥 이게 하나하나 이 씨를 뺏기기가 힘들어서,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다 가려내고 해야 되는데, 사실 이게 씨를 사면은 깔끔하게 돼 있잖아요, 씨만. 근데 우리가 채종하게 되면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렇게 많이 돼요. 그래서 요게 한 3일 정도 물에다 담궜던 겁니다. 물에다 불려온 거예요. 냉동고에다가 한 2주 정도, 그 다음에 냉장실에다가 1주 정도 이게 담았다가 해놨다가 봄에 심으면 되는데, 뭐 저는 가을에 심으면서 자동적으로 날씨가 따뜻했다 추웠다 막 하면서 냉장고, 냉동고 다 들어갔던 역할을 다 하니까 그래서 가을에 심는 겁니다.
그리고 지금 취나물, 아니 취나물이 아니고 곤드레가 밭이 요거 두 구랑이라 한 구랑 더 조금 더 심으려고 이렇게 채종해 놨던 겁니다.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이게 이거 지렁이가 추워서 죽겠지? 아이고, 다 살아났지. 그래서 이거 그냥 통째로 이게 씨만 좀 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 갖고 그냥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. 많이 날 것 같은데 이거. 이런 데다 이렇게 놔도, 아이고 씨가
다 부서지겠어.
이게 씨가 많, 예?
다 부서지겠어.
예. 이런 다음에 살짝만 덮어주면 돼, 이거는.
하는 거 보면 정말로 쉬워 보여.
예, 그냥 쉽게 쉽게 하는 거 뭐 어렵게 할 필요도 있어.
<laughs> 다들 농사일은 힘들다는데 참 쉽게 해.
어렵게 한다고 해서 이게 발아가 잘 되고 뭐 이게 없어요. 그 원칙만 조금 지켜주면 딱 되는 거니까 이게 대충 눌러주고 이렇게 대충 하면 돼요. 이렇게. 그럼 내년 봄에 이쪽에 싹이 싹 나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곤드레는 이렇게 고랑을 살짝 파갖고 살짝만 덮어주면 돼요. 그리고 수분만 잘 맞으면 되고, 심기 전에 한 4일, 3, 4일 정도 불렸다가 심어주면 됩니다. 그럼 봄에 심을 때에는 꼭 냉동실에 한 2주, 냉장실에 1주 정도 꼭 담궈 놨다가 쳐놓았다가 겨울을 맛보게 한 상태에서 심어주면 발아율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을에 이렇게 심는 겁니다. 그래서 냉동실이나 냉장실에 안 넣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내년 봄에 여기서 이것처럼 곤드레 싹이 쫙 올라올 겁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초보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